두 양수 케이피에 대하여 점 A에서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이 Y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에프, 에프 다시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피큐라고 할 때 이거는 뭐 각이 이렇게 주어졌다. 그래프 그려가면서 보겠습니다. 양수 케이피라고 했고요. 자, 여기 포물선 먼저 그려보면 y제곱은 사 피엑스. 자, P값이 지금 여기라고 치면 포물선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이렇게. 그리고 A점. 자, A점이 마이너스 K, 영 이렇게 주어졌어요. 그래서 자, A에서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이 있습니다. 접선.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접하고요. 대칭적으로 이쪽도 그려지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Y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F와 F-라고 하자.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피큐, 여기는 피큐라고 하자 했습니다. 피큐. 피에이큐가 삼분의 파이, 육십 도죠. 피에이큐. 자, 이게 육십 도래요. 그럼 절반이니까 이거 절반하면 삼십 도씩 되겠죠. 이렇게. 두 점 F, F-를 초점으로 하고 두 점 피큐를 지나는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. 자, 이걸 초점으로 하고요. 자, 피큐를 지나는 타원이래요. 그러면 타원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. 여기는 뭐 어디 지나는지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P점의 좌표를 한번 나타내 볼게요. P점의 좌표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이 점에서 접선의 그 공식이 있죠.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공식이 와이 원, y는 이 피의 x 플러스 엑스 원입니다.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두면 이거 똑같이 되겠죠. 이 직선에서 지금 요 주어진 게 x절편이, x절편이 마이너스 k예요. x절편을 구해보면 y에 영을 대입하면 되겠죠. 사라지니까 그래서 x값이, x절편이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됩니다. 여기서 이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엑스 원과 같은 거예요. k 값이 엑스 원하고 같겠죠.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요. 이 엑스 원이 k와 같은 겁니다. 여기서 p를 이렇게 쓰고요. k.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보면은 요 중점이 있죠. 길이 케이케이 같으니까 직각, 직각. 그러면 닮음이 되기 때문에 요거, 요것도 일 대 이, 높이도 일 대 이가 됩니다. 그럼 자, 요 길이가 K죠. 얘를 루트 삼으로 나누면 요 길이가 나와요. 그래서 요 길이는 루트 삼분의 K가 되고요. 이걸 두 배 해주면 요거의 Y좌표가 나옵니다. 그래서 X좌표는 K고요. Y좌표는 요거 두 배인 루트 삼분의 이 케이가 됩니다.
그리고 문제에서 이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나와. 장축의 길이는 정의에 의해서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과 같죠. 이 거리의 합을 구해보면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, 음? x 증가량이 k가 되고요. 써보겠습니다. 루트의 k제곱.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이거에서 이거 뺀 다음에 제곱해주면 되겠죠. 빼주면 루트 삼분의 일 k 제곱해주면 삼분의 일 k제곱 더하기 루트에 pf 다시 길이요. X는 그냥 k고 x 증가량은 k제곱, y 증가량은 요 값에서 요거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k입니다. y좌표가 빼주면 루트 삼분의 삼 케이, 루트 삼분의 삼 케이인데 이거 이렇게 해주면 루트 삼 케이랑 같은 거죠. 제곱해주면 삼 케이 제곱 이렇게 돼요. 이 값은 삼분의 사 케이 제곱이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사는 이죠. k 이렇게 되고, 자, 요거는 사 케이 제곱이니까 이 케이가 됩니다. 그래서 요 값이 요거와 같은 거예요. 자, 같으니까 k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요. 풀면 되는데, 자, 유리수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이 케이가 십이 되면은 k가 육인데 육 대입해 보면은 이것도요. 계산하면 요 값이 사 루트 삼 됩니다. 그래서 k 값이 육입니다. K 값 육 구했고요. 자, P 값, P 값은 K 값 구했으니까 이 점 좌표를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자, 육, 여기 육이면 루트 삼 이렇게 되고 사 루트 삼입니다. 자, 이 값을 대입을 해요. 그러니까 y제곱 십육 곱하기 삼은 자, 사 피 x가 육이 되겠죠. 여기. 여기서 p 값이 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육과 이 더하면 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